드물지 않은 중 소형 사백 리터 용량대 사 도어 제품입니다. 이미 여기저기 알아보셨다시피 사백 리터 용량대 사 도어 모델 종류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양문이나 사 도어 제품은 분할 보관이 가능하고 냉기 보존에도 탁월하기에 적용량이라도 분리 보관과 더불어 실용성과 효율성을 원하는 분들께 사용하기 딱 좋은 스타일입니다. 무엇보다 피트인 디자인으로 주방 공간에 딱 맞아 떨어지며 인테리어에도 장점이 있기에 사 도어를 찾는 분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도 호불호가 거의 없는 메탈 실버 색상에 가격이 최저가로 가성비가 가장 좋은 제품을 선점해 추천드려 볼게요. 추천 모델은 바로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사 도어 냉장고입니다. 동급 대비 가격이 가장 저렴한 편이며 기능과 성능 역시 결코 부족함이 없기에 동급 모델 비교 가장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나만의 공간에 딱 맞는 사이즈와 감성을 담은 냉장고로 어떤 공간에서도 핏하게 설치되어 인테리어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실속 있는 용량의 실용적인 수납 공간으로 사용의 편리함과 공간의 여유로움을 담았습니다. 실속 있는 용량의 실용적인 수납 공간으로 사용의 편리함과 공간의 여유로움을 담았습니다. 스마트 보관실 컨트롤러. 별도 보관실에 스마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스마트 보관실. 육류, 생선, 야채, 과일 선택하여 보관된 식재료에 맞게 온도와 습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신선 보관실. 야채, 과일을 다른 식재료들과 분리 보관하여 습도 조절이 가능한 신선 보관실에서 더욱 신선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선반형, 서랍형 냉동 보관실. 선반형과 서랍형으로 혼합되어 있어 식재료에 맞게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용이 편리한 상냉장 하냉동 타입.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을 위로, 비교적 덜 사용하는 냉동실은 아래로 배치. 인체 공학적 설계로 제작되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삼백육십 도 파워 쿨링. 빈틈없는 쿨링 시스템으로 유출된 냉기를 신속하게 채워줍니다. 푸드 케어. 탈취 필터로 냉장고 내부도 스마트하게 관리해줍니다. 터치형 외부 디스플레이. 스마트한 기능 잠금 모드, 에코 모드, 외출 모드, 슈퍼 모드 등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터치 디스플레이로 원하는 온도와 기능으로 설정합니다. 엘이디 라이트. 은은한 샤인 엘이디 램프로 밤에도 눈부심 없이 부드럽게 냉장실을 밝혀줍니다. 스마트 인버터 기술. 인버터 컴프레서 사용으로 에너지 효율은 높여주고 안정적인 온도 유지로 신선함은 지켜주는 스마트한 기술입니다. 지금까지 사백 리터 용량대 사 도어 냉장고 추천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아무쪼록 후회 없는 선택과 알뜰한 쇼핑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